불꽃 같은 투지를 가진 이 전사, 화염의 검사입니다. 주인 닮아 뜨거운 이놈에 대해 알아볼까요? 화염의 검사, 레벨 오의 융합 몬스터. 원작에서는 융합과 하등 관련이 없으며 레벨이 하나 높았습니다. 원작 내에서 죠노우치의 밥줄이었던 주력 몬스터입니다. 반다이판에서의 스탯은 엄청난 상향 조치를 받았네요. 원문명도 화염의 검사 그 자체입니다. 영문명 역시 화염의 검사로 통일됩니다. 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느낌의 용맹한 자태를 보여주네요. 속성은 화염, 레벨은 오이며 전사족 융합 몬스터입니다. 공격력 천팔백, 수비력 천육백으로 융합 몬스터인 걸 감안하면 다소 아쉽네요. 화염의 조종자와 마사키를 요구하는 효과외 텍스트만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 몬스터의 활약상 안 볼 수 없습니다. 죠노우치의 주력 몬스터이며 왕국편에선 거의 매 듀얼마다 등장합니다. 첫 등장이었던 다이나소전에서 어째 재미를 많이 봤는데요. 상성상 화염 속성인 공룡족에게 유리하다는 당시 왕국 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이나소의 준 에이스였던 이블라이트 드래곤이 겨우 제압합니다. 바쿠라와의 어둠의 듀얼에서는 죠노우치 본인이 화염의 검사가 되었는데요. 메타모르포트를 단숨에 썰어버립니다. 그래서인지 승천의 풀피리 코스트로 당첨됩니다. 결국 식인곤충과 함께 동기어진합니다. 지나가는 카이바를 붙잡아서 했던 듀얼에서도 등장했는데요. 여기서는 미노타우로스가 화염 속성에 강하다는 상성의 이유로 발려버리죠. 해골술사전에서도 어김없이 출석. 여느 때처럼 화염의 검을 호기롭게 휘둘러봤지만 무한리필로 즐기는 좀비 군단은 애석하게도 직장 동료를 묻어버립니다. 화염의 검사는 말 그대로 사면초가인 상황이었고 설상가상 다른 직장 동료가 가차에 실패해서 연대 책임을 지게 됩니다. 워낙 죠노우치의 주력인지라 쉴 새도 없이 미궁 형제전에서 출근합니다. 엑스레이더, 엘프 검사와 함께 단단한 포진을 구축합니다. 하지만 미궁 형제는 화염의 검사를 처리하기 위해서 작정하고 있었고 블랙 매지션이 마킹해준 덕분에 오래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실크햇에 숨어서 미궁 형제의 공격을 피하기도 했으니 말이죠. 그냥 숨어있으면 되는데 왜 튀어나올까 했더니 셀러맨드라를 곁들여서 강력한 콤보 공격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던전웜을 잡아내는 쾌거를 이룹니다. 총 삼 화 분량을 살아있었지만 수마신 워터파크 개장으로 명을 다합니다. 듀얼리스트 킹덤 준결승전인 밴디트 키스전에서도 물론 출석합니다. 이젠 거의 필수 콤보라고 할 수 있는 셀러맨드라도 한 수 거듭니다. 안타깝게도 메탈 데빌 조아에게 역관광을 당해서 별 활약 없이 퇴장합니다. 유우기와의 결승전에서도 안 나올 리가 없는 카드인데요. 공수역전 카드로 화염의 검사를 서포트합니다. 이 콤보로 무려 데몬 소환을 잡아내며 죠노우치에게 흐름을 가져다줍니다. 물론 탐색전 끝낸 유우기가 용기사 가이아로 단숨에 썰어버리지만요. 이후 배틀시티 편에선 재물 소환 룰 때문인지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노아편에선 덱마스터로 선정되어 명실상부 대표격 몬스터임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화염의 검사는 말도 제대로 할 줄 압니다. 덱마스터로 쭉 활약하다가 막판에는 직접 소환되었는데요. 직후 블랙 플레어 나이트의 융합 소재가 됩니다.
도마편에서도 얼굴을 비춥니다. 금방 해피레이디에게 당해버렸네요. 유희왕 제알에선 전설의 몬스터들 조각상 중 하나로 등장했습니다. 오씨지에서는 어땠을까 궁금합니다. 일기 초반, 그 당시 융합 몬스터 중에선 최강 스탯이었던 화염의 검사. 같은 수록 융합 몬스터만 보더라도 확실히 우월한 공격력을 자랑했죠. 실제로 화염의 조종자와 마사키를 융합해서 나와도 유효했습니다. 가이드북 버전은 유희왕 역사상 몇 안되는 ultra secret rare이기도 했죠. 조금 뒤에 나온 수비력 이천의 몬스터들 덕분에 금방 실전성을 잃었지만요. 극 초반에야 써볼만 했지만 비효율적인 소환 방법 때문에 도태됩니다. 현대의 카드풀에선 나름 선방했는데요. 화염의 검사를 간단하게 꺼낼 수 있는 즉석식품들 덕에 접근성이 호전되고 블랙플레어 나이트의 융합 소재이기에 이쪽으로 방향성을 잡을 수도 있으며 그 때문에 융합 관련 서포트들과는 꽤나 괜찮은 궁합을 보여줍니다. 푸른 화염의 검사나 야만족의 광연 레벨 오도 훌륭한 서포트 카드이죠. 다만 이런 풍족한 서포트로도 실전성과의 간극은 좁히지 못했는데요. 티씨지권에서 새로 지원을 받은 뒤로 위세가 올라갑니다. 뛰어난 초동, 강력한 한방을 가진 에이스를 겸비한 테마로 체계화됩니다. 불꽃성기사, 이그나이트 등 상호 호환이 가능한 테마들과도 손을 잡았으며 테마 자체적으로 장착 마법을 내장하고 있어 연계가 가능한 카드들도 있죠. 현재 화염의 검사는 기존 상식을 뒤엎은 턴킬 덱으로 급부상한 상태입니다. 화염의 검사의 수록 일람입니다. 화염의 검사에겐 수많은 관련 카드가 존재합니다. 그중 원작에서부터 내려줘온 사라만도라가 먼저 떠오를 텐데요. 특이하게도 일본어 발음을 localizing 하지 않고 번역한 케이스입니다. 어원은 상상 속 동물인 샐러맨더와 드래곤을 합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영문명은 자주 그랬듯이 일본어 발음 그대로 번역해버렸죠. 용의 형상화된 검이 어원의 근거를 뒷받침해주고 있네요. 극초기 장비 마법의 특징인 귀여운 텍스트가 인상적인 카드입니다. 당시 기준으로 봐도 장착 마법 중에서 상당한 비주류에 속했습니다. 이 카드 역시 테마화가 되었지만 정작 원본은 쓰일 일이 없습니다. 화염의 검사와 함께 기념비적인 카드로 남았다는 의미가 있네요. 푸른 화염의 검사. 원문명은 푸른 화염을 한자로 표기했으며 영문명도 똑같은 의미로 번역되었습니다. 검에 박혀있는 창염이라는 한자가 눈에 띕니다. 속성은 화염, 레벨은 사이며 동족은 전사족입니다. 공격력 천팔백, 수비력 천육백으로 원본과 같습니다. battle phase 한정으로 발동할 수 있는 공격력 배달 효과와 상대에 의해 파괴되면 화염 속성 전사족을 되살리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오씨지화가 늦게 되어서 그렇지 의외로 디엠에도 나왔던 근본 카드인데요. 마이한테 바로 당하긴 했지만 괜히 화염의 검사 아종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효과를 통해 실제로 화염의 검사를 불러냈으니 제 역할은 한셈입니다. 아무래도 이 카드의 메인은 이번 효과지만 상대방에 의존하는 게 문제이죠. 신지원인 화염의 검계 덕에 소환 제한 룰을 피해 연계하기가 쉬워졌습니다. 다만 부활시킬 수 있는 게 화염의 검사가 아니어도 되는 게 포인트지만요. 트리거가 그냥 묘지로 보내지는 것이었다면 충분히 쓰였을 텐데 아쉽습니다.
강화염의 검사. 원문명은 바로 앞에서 소개했던 창염의 검사와 같은 케이스인데요. 여기서 강염의 강은 굳세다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영문명은 자신의 문화권대로 재밌게 번역했는데요. 이쪽에선 맹렬하다라는 표현을 썼네요. 이도류를 구사하고 죠노우치와 묘하게 닮은 게 특징입니다. 역시나 화염 속성이며 링크 마커 방향은 왼쪽 가운데 왼쪽 하단입니다. 마찬가지로 전사족이며 링크 몬스터가 되었습니다. 공격력 천삼백, 링크는 이 링크입니다. 전사족 몬스터들의 공격력을 오백 올리는 지속 효과와 창염의 검사와 유사한 부활 효과를 가졌습니다. 소재가 상당히 널널하다는 게 장점이라면 장점입니다. 타점이 다소 아쉬웠던 화염의 검사들의 파워를 보충해줄 수 있고 특정 테마의 트리거가 되는 등 의외의 활약상이 존재하는 몬스터입니다. 신지원이 나온 뒤로는 훨씬 수요가 줄어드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이졸대를 활용하는 일부 굿스터프에서나 보이는 정도이네요. 신지원 덕분에 관련 카드가 많아졌지만 나머지는 분량상 생략하겠습니다. 시리즈도 다양한 화염의 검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죠노우치 파이어 그 자체인 카드였습니다. 카드위키 화염의 검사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